옛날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저걸 많이 믿었대요. 그걸 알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조상님들 보면은 장독대에 물 떠놓고 비신 할머니들 많았잖아. 그냥 제가 추측을 한, 한 가지 하자면은 이분은 여기서 개를 좀 많이 키웠던 것 같아요. 개를 키워서 좀 이렇게 개를 잡거나, 근데 우리가 개를 잡을 때 그냥 안 잡아요. 때려잡습니다. 높은 곳에 매달아 가지고 개목 잡아가지고 애가 죽을 때까지 때려잡아요. 근데 여러분, 비 오는 날 개 맞듯이 맞아봐야 정신 차리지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개가 진짜 사람보다 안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더군다나 여긴 터 자체도 산 능지 안에 들어와 있어요. 집 자체가. 그렇다 보니까 빛도 엄청 안 들어왔을 거야. 그래서 귀신도 많이 보였을 것이고 저것 때문에 별로 본인한테도 많이 안 좋다는 걸 알았을 거야. 그래서 저렇게 하지 않았을까, 비방책으로 합시다. 근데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저 좁은 곳에다가 지금 목줄이 네 개인가 다섯 개 달려있어. 여기 하나만, 이쪽에 아까 봤죠? 저쪽 밑에도 개 묶을 수 있게끔 쇠창살을 바닥에다 박아놨어.